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디아블로 사 최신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늘의 영상 주제는 디아블로 사 유저가 다 떠난 진짜 이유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지요. 디아블로 사 벌써 오픈한 지 이 주 가까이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디아블로 사가 유저 수가 많이 감소했다는 소식을 듣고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먼저 첫 번째 이유를 살펴보자면 엑스엑스런 문화가 자리 잡은 지 꽤 오래 지났었죠. 이 문화가 유저들이 빨리 접기에 이바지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대부분의 디아블로 사 유저들은 디아블로 시리즈를 즐기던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가지고 디아블로 투나 디아블로 쓰리에도 존재하는 무슨 무슨 런 문화를 그대로 디아블로 사에 갖고 왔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신규 유입인 유저분들이 이상하게 지루한 만큼 이상하게 생각할 정도로 무슨 런 무슨 런 문화가 상당히 많아졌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첫 번째는 용사런이 각광받았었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지루한 것들을 좀 더 초고속으로 지루하게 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갖춰진 상태였습니다. 근데 또 지금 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좀 재밌긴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해외 유저나 어, 몇몇 유저들은 이런 것들을 되게 지루하게 바라보더라고요. 똑같은 사냥터를 어떻게 계속 도는지 이해할 수가 없다 라는 의견이 대부분이었는데요. 그래서 실제 유저들의 반응을 모아봤습니다. 첫 번째 반응입니다. 와, 똑같은 사냥터 계속 도는 거 안 지루해? 네, 지루하다는 소리겠죠? 네, 두 번째 반응입니다. 디아투 메피스토 잡던 근성을 여기에 쓰네. 와우. 네, 세 번째 유저의 반응입니다. 하, 용사런 칠십까지 하고 더 이상 질려서 못 해먹겠네. 네, 이와 같이 용사런이 뜨고 있어서 그 이후로 엄청나게 그런 런들이 되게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 런들을 하다가 지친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제 주변에도 접으신 분들이 간혹 있었는데요. 용사런에 그치지 않고 유저들은 또다시 런을 만들게 되죠. 에리두런이라는 건데 이것은 왜 사람들이 인기가 많았는지 알아보도록 하죠. 아시다시피 용사런은 파티가 필수인 런이었죠. 그래서 모든 유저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니, 솔로 플레이 유저들은 어떻게 사냥을 하라는 거야? 그래서 또 개발한 게 뭐냐? 에리두런이 되겠죠. 근데 에리두런이 어떻게 됐느냐? 블리자드에 의해서 십 너프를 먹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냥터도 유저들이 발견하고 개꿀을 빨았지만 사냥터 효율이 거의 구더기 수준으로 내려감에 따라서 무슨 무슨 런에 그런 종착점이 오나 싶었는데 또다시 유저들이 어떤 런을 또 만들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예, 곰부족 도피처라는 곳에 있는 부가 퀘스트인 선조의 부름이라는 런이 또 탄생을 하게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해외에도 글이 있을 정도로 해외에서도 이슈가 되었고 국내에서도 이슈가 되었는데요. 그 이유는 특정 던전인 에리두와 그리고 용사의 최후가 너프를 시게 먹고 난 다음에 유저들은 또다시 사냥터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놈의 무슨 무슨 런의 종착역이라고 생각했던, 어, 에리두도 너프를 쳐먹고 선조의 부름 런이라는 게 재탄생하게 되었죠. 이 맵 같은 경우에는 너프 당하기 전에 던전의 모습인 엄청난 정예 몬스터를 보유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저들 사이에서 각광을 받았던 런 중에 하나가 되었죠. 그래서 저도 엄청나게 재밌게 런을 하고 있었는데요. 근데, 어, 이 정도로 런이라는 것이, 어, 각광받게 되면서 에이, 이제는 나올 리가 없겠지라고 생각을 할 무렵 어떠한 런이 또 등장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모 해외 유튜버로 스-, 밝혀진 여기 이 장소예요. 예, 강철 늑대단 야영지에서 이 울두르의 동굴이라는 런이 또 탄생하게 되었는데요. 그랬을 때 유저들의 반응을 알아보았습니다. 땡땡 런, 이젠 그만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진심을 이야기한, 이야기하는 유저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사냥터 말고도 무슨 무슨 런이 또 나왔어요. 그게 바로 무엇이냐? 이 계약쿨이라는 지형에 있는 도박런이 또 탄생하게 됩니다. 현재 이 여기 지점하고 여기 지점에 이벤트가 항시 발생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이와 같이 아래 지점에 이벤트를 발생을 하고요. 이 이벤트를 잡고 나면은 또 말을 타고 위로 갑니다. 와, 여기 봐요. 정신없는 것 봐요. 사람들 왜 이렇게 많냐? 바로 그 무슨 무슨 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개꿀이네. 일단 상자를 얻어주고요. 아, 이것도 센스지. 그리고 이제 대륙 간에 이동을 하게 되면은 이 이벤트가 리셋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용해 가지고 은하런, 도박런 이런 게 또 유행이 탔습니다. 그래서 무슨 무슨 런이 사냥터에 국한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도박과 은하 이런 것도 무슨 무슨 런의 그런 문화가 생겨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걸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지루합니다. 이것도 진입장벽이 아주 그냥 쓰레기가 될 만큼 지루한 컨텐츠에 속해요. 그래서 유저분들의 반응을 또 알아보았는데요.
아니 무슨 도박런, 은하런도 나왔네. 키키키키 안해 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서 유저들은 이 엑스엑스런 문화 때문에 질려서 접으신 분들이 꽤 있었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생각하기에 뭐가 부족하냐 생각을 하냐면, 분명 내가 지루하면은 부족한 것들을 찾기 마련이지 않습니까? 용사의 최후를 내가 못하니까 어? 야, 파티 매칭 시스템도 없는 갓게임이 다 있냐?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두 번째, 유저들이 떠나는 이유 두 번째, 파티 매칭 시스템의 부재입니다. 디아블로 사는 파티 매칭 시스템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파티 보너스가 상당히 개꿀인 부분인데요. 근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파티 매칭 시스템이 없으면서 파티 매칭이, 파티를 하면은 경험치도 꿀이고 아이템도 꿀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파티를 구하려고 한다면은 커뮤니티나 카카오톡방이나 여러가지 그런 사이트에서 파티를 구해야 된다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저분들이 솔로 플레이를 하다가 파티를 하고 싶어도 파티 매칭 시스템이 없으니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고민을 하다가 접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이건 진짜 여러분들의 공감대를 살 수 있을 거라고 자부하는데요. 저 또한도 솔로 플레이어를 좀 지향하는 느낌이긴 한데 가끔씩 파티 플레이를 하고 싶을 때 파티를 어떻게 찾냐? 소셜에서 찾습니다. 예, 지난해, 지난 사람, 디아투에서 잠깐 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파티 플레이를 하거나, 방송인들은 솔직히 상관이 없어요. 방송인들은 시청자분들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지장을 안 받거든요. 근데 일반 유저들 같은 경우는 파티 매칭을 어떻게 하냐라고 너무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접는 거에 또 한몫했다고 보는 겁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로 어, 진짜 엄청나게 파격적인 일들이 벌어진 사냥터의 너프입니다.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개꿀 던전이 몇 가지가 있었죠. 근데 그 개꿀 던전이 진짜 칼 썰리듯이 썰려버렸어요. 예, 특히 에리두의 폐허. 그래가지고 유저들이 이 던전을 계속 돌다가 너무 지루한 나머지 어, 뭔가 지루해 지루해 하다가 너프 쳐먹으니까 아씨 안 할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유저들이 떠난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 알아보았는데요. 이거 말고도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무한자원 빌드가 있는 반면에 어떤 직업은 무한자원이 없는 빌드도 있고요. 그런 밸런스 파괴 빌드, 그런 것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예를 들면은 초보와 고수의 각각 컨텐츠 부족으로 인해서 접는 경우, 그리고 이제 오십부터 백 렙까지의 지루한 컨텐츠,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메꿔질 컨텐츠가 부족하다는 거. 그래서 유저들 사이에 아, 디아블로 쓰리처럼 수면제 게임이 맞구나.
디아블로 사도 어, 다르지 않구나 라고 해서 떠나시는 분들도 있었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어, 디아블로 유튜버로서 참 유저들의 평가가 어, 좋아지길 바랬지만 이것은 무슨 어, 욕, 욕밖에 안 먹어. 예, 그래서 좀 오래 갈 것 같은 게임이긴 합니다. 욕을 뒤지게 처먹어서. 근데 이제 새로운 게임이 나오면 어떡할 건데? 라는 의문을 품지만 어, 디아블로 유튜버로서는 또 재밌게 즐기고 있긴 해요. 그리고 유저들도 이 영상을 통해서 네, 실제로 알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어, 디아블로 같은 경우는 국밥 같은 게임이지 않겠습니까? 네, 우리가 안 하고 있을 때에도 가끔씩 생각나는 거죠. 국밥도 똑같이 자주 먹을 때는 생각을 못하지만 어, 간혹가다 먹을 때는 또 맛있고요. 네, 그런 국밥 같은 게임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길 바랄게요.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 안녕.